자, 오랜만에 돌아온 리뷰 시간입니다. 아, 제가 마스크를 조금 망가진 상태에서 이, 이 마, 마스크를 쓰면서 방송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 그래서 오늘은 리뷰 시간이고요. 예, 저번 영상일지도 모르겠고 저저번 영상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때 영상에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이제 가면라이더 벨트를 너무 사고 싶다, 아마존즈 벨트를 너무 사고 싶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여기 아래다가 내가 토스 계정을 했을 테니, 예, 여기로 만원씩 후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당근 빠따로 안 올렸고요. 제가 돈 벌어서 가면라이더 벨트를 샀습니다. 예. 아, 저도 이거를 지금 빨리 갖고 놀고 싶으니까 빨리 리뷰하고, 예, 끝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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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다. 자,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 자, 안녕엘리 만화책 그 다음으로 리뷰할 제품 바로 가면라이더 뭐냐? 어, 가면라이더 이제 버글 드라이버입니다. 우. 예, 삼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짜리. 근데 원가격이 오만 원. 이제 삼만 원 이유는 얘가 중고기 때문에 삼만 원입니다. 드라이버 본체 낄 수 있는 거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우리가 좋아하는 어, 데인저러스 좀비 가자트가 있습니다. 오씨, 깜짝이야. 오. 어쨌든 여기에 여기 이렇게 온오프가 있는데 온오프를 켜줍니다. 음, 멋있어. 그리고 이제 이걸 하게 되면 가사콘 버그 드라이버가 되고요. 얘는 가세트가 되는 겁니다. 저는 변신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잘 조심히. 아, 졌다. 아, 반대로 거. 여기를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이제 너무 좋아요. 이제 이걸 빼고, 아, 이거 빼기 전에 필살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살기는 A 버튼 누르고 B 버튼 누르고 다르고요. B 버튼 누르고 A 버튼 누르고 다릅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B 버튼 누르고 A 버튼.
와, 너무 멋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품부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A 버튼에 B 버튼 눌러줘야 돼요. 한 번 더. 깐지다 씨. 이번엔 흡수. 흡수는 B 눌러야 돼요. A 누르면 안 나오는 걸로 알아요. 야, 뭐야, 안, 안 돼요. 뭐 되네? 아, 이거 그 비하인드 한 게 있어요. 그, 아, 이 벨트가 왔긴 했는데 벨트가 이게 애들용이다 보니까 이게 안 들어가, 내 배에. 야, 내 배에 안 들어가. 봐봐. 야, 내 배에 안 들어가, 이게. 아! 에이! 봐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이 정도. 자, 그럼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불 끄고 한번 해볼 건데, 이거 잠깐만. 갑자기 이상해져. 어, 촬영하기 전에 이거 고쳤는데, 이거, 아, 왜 이러냐, 또. 아씨. 와! 와! 인간 승리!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아, 씨발. 아, 제대로 안 꼽혔다. 오케이.